변호사시험법 일부개정법률안 법무부. 법무부 장관은 변호사 시험 응시자가 변호사 시험의 합격자 공고일부터 5년 이내에 본인의 성적 및 석차 공개를 청구할 경우 이를 공개하여야 합니다. 12월 중 국회 제출 예정. 병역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국방부. 병역 의무자가 의무복무를 마친 후 사회에 원활하게 복귀하여 적응할 수 있도록 장병 내일 준비적금에 가입한 사람에게 지급하는 재정지원금을 현재 지급하고 있는 재정지원금 규모에 더하여 일정 금액을 합산한 금액의 33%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로 지원합니다. 별표는 장병 내일 준비적금 입금액과 입금액마다 입금일부터 만기일 전날까지의 기간에 대하여 연 1%의 이율로 계산한 이자를 합산한 금액 및 적금을 취급하는 금융회사 등이 정하는 이자를 합산한 금액을 말합니다. 법령 시행일 2022년 1월 1일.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국토교통부. 건설공사 현장의 안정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건설기술인의 현장 배치 기준을 강화하여 건설기술인을 현장에 배치하는 경우 한 명의 건설기술인을 최대 3개의 건설공사 현장에 배치할 수 있도록 하던 것을 최대 2개의 건설공사 현장에만 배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법령 시행일 공포한 날.